야, 이번에 내 남자친구 난시라서 군 면제 받았잖아.
정말?
응, 렌즈 많이 꼈더니 눈 안 좋아져서 군대 안 가도 된대.
요즘도 눈 아프다고 군대 안 가나?
안녕하세요. 아이컨택 리포터 미라입니다. 이번 달은 난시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특별히 O, X로 알아보는 난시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난시 팩트체크를 도와주실 김부기원장님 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 컨택!
아이
<laughs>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<laughs> 난시가 심하면 군대 면제가 되나요? 하나, 둘, 셋!
X입니다.
X군요.
난시만으로 면제는 되지 않습니다.
음.
어, 대신에 난시가 심한 경우에 사급, 즉 보충역이라고 해서 공익근무요원 아시죠?
음, 네.
그걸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정확한 수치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오 디옵터인데요.
음.
오 디옵터는 진짜 높은 도수거든요.
엄청 고도 난시인가요? 음.
고도난시 기준이 삼 디옵터인데 오 디옵터 이상일 때 사급을 받습니다.
음. 음.
통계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오 디옵터 이상은 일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드물기는 한데 오 디옵터 이상의 경우는 공익요원 판정을 받습니다.
어. 음. 음. 아이 컨택! <laughs> 그럼 이번에는 이제 십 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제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난시인데 컬러 렌즈를 껴도 될까요? 자, 하나, 둘, 셋!
됩니다. 난시용 컬러렌즈도 있습니다.
어.
시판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난시가 있다고 컬러렌즈 착용이 안 된다, 이건 아니죠.
음. 음.
근데 대신에 컬러렌즈는 눈에 좋지 않다.
음.
들어보셨죠?
네, 많이 들어봤죠.
이게 상식적인 건데 난시 뭐 여부를 떠나서 컬러렌즈가 눈에 좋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그 시간을 줄일수록 좋습니다.
음. 음. 음.
우리 몸에는 혈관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각막에만 혈관이 없습니다.
아.
그래서 이런 공기 중에서 그 산소를 그 확산이라고 해서 접촉으로 해가지고 받아들이거든요.
음. 어.
근데 컨택트 렌즈를 사용하면은 컨택트 렌즈가 각막을 막게 돼가지고 저산소증에 빠져서 어떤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, 어, 요즘 나오는 그 컨택트 렌즈들은 산소 투과율이라고 해가지고 산소가 굉장히 잘 투과되게 만들어집니다.
음. 어. 어. 음. 음.
근데 컬러 렌즈는 그렇게 안 돼요. 그래서 컬러 렌즈를 오래 착용하면 각막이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고, 관리를 잘 안 했을 때 각막 궤양 뭐 이런 거 생길 수 있거든요.
아. 음.
그러면은 난시가 오히려 더 증가할 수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컬러 렌즈 착용이 가능하나 가능하면 시간과 빈도를 줄여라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음. 덕분에 오늘도 눈 건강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풀어봤는데요. 유튜브 이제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난시 말고도 또 궁금한 눈 건강에 대한 아니면 뭐 안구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면은 뭐든지 다 적어주세요. 저희가 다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? 아이 컨택!